예, 안녕하세요. 산야초 연구원 김시한 원장입니다. 오늘은 이제 발효 건강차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. 발효 건강차는 가장 이제 중요하다고 볼 수 있는 것이 이제 효소 원액을 이용을 해서 발효를 이제 촉진시켜서 만드는 데 있다고 봅니다. 그래서 우리 옛날부터 발효를 해왔던 것 중에서 이제 간장이라든가 된장 이런 것을 한번 살펴본다고 하게 되면 씨간장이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. 그래서 원래 이제 간장을 담는 데 있어서 발효를 잘 되게 하고 맛을 갖다가 제대로 내기 위한 작업에서 잘 만들어진 씨간장을 갖다가 같이 이어서 이제 발효를 합니다. 그래서 맛과 향이라든가 질의 면에서도 우수하게 나타날 수 있게끔 하는 방법이 이제 씨간장을 이어서 만드는 과정이거든요. 또한 이제 식초 같은 경우에도 종초라고 하죠. 종초. 그래서 이제 잘 만들어져 있는 식초를 갖다가 지금 만들고자 하는 식토에 같이 이어줌으로써 품질이 뛰어나고 발효가 촉진되고 맛이 뛰어난 것을 유지할 수 있는 부분, 이 부분을 갖다가 참조해서 제가 이제 잘 만들어진 효소 중에서도 이제 배효소가 있고 포도효소, 뭐 매실효소 등등이 있는데, 효소 함량이 이제 굉장히 많이 이제 들어있는 재료들이 따로 있어요. 그 중에 이제 몇 가지를 살펴본다고 하게 되면 배효소 같은 경우가 그런 경향이 있고요. 또한 포도 같은 경우에도 그런 경향이 있어요. 또한 이제 매실 같은 경우에는 잡균들이 이제 생겨나는 것을 갖다가 방지해주고 발효를 잘 시켜주는 경향이 있어요. 그래서 거기에 맞춰서 종초처럼 대입을 해 놓은 것이 발효 건강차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발효 건강차를 만드는 데 있어서 효소가 이제 꼭 필요한데, 효소는 보통은 이제 가장 기본적으로 필요한 양은 한 200cc 정도가 이제 필요하고요. 또한 이제 원자재인 재료 같은 경우에는 한 100g, 그래서 뭐 50g에서 100g 사이를 준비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설탕 같은 경우 발효를 하다 보게 되면 보글보글 거품이 많이 나기 시작하게 되고, 그러면서 발효가 이제 촉진이 되는데요. 그래서 이제 발효 건강차의 두 번째 이제 특징은 발효가 촉진되고 하게 되면 재료가 이제 위로 뜨기 시작하게 되고, 그런 것을 떴을 때에 새로 흔들어줘서 다시 액속으로 잘 퍼지게 하는 이런 과정들을 갖다가 두세 번 정도 해 줘야 할 필요성이 있어요. 그래서 그것이 안 하게 되면 곰팡이가 생겨날 수 있는 상황들이 만들어지게 되는데요. 이렇게 해서 자주 살펴보셔가지고 재료가 완전 떴을 때, 요럴 때에 이제 흔들어줘서 그걸 퍼뜨리는 과정들을 해 주셔야 됩니다. 또한 이제 발효가 굉장히 이제 빨리 일어나기 때문에 빠른 것은 이제 한 3일에서 일주일 안에 발효가 다 끝나고요. 또한 이제 한약재에 좀 약성이 뛰어나거나 아니면 질적인 면에서 건재,